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오늘도 출근했습니다. 아, 여러분들 혹시 머태기 이런 거 와보신 적 있으신가요? 오태기나 뭐, 머태기? 뭔가 더 많이 스타일링을 해나갈수록 머태기가 잘 안, 잘 안 오는 것 같은데, 요즘에 맨날 일하느라 모자 쓰고 다니다 보니까 머태기가 와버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, 머리 스타일을 한번 바꿔볼까 합니다. 네. 어떤 머리 스타일로 하고 싶냐면은 약간 옛날에 아, 이 머리를 했었는데, 이거 보이시나요? 옛날에 이런 히피펌 스타일의 머리를 한번 했었는데 보이시나요? 이런 스타일, 히피펌 스타일의 머리를 했었는데 방금 보여준 거랑 완전 똑같이 할 건 아니고 조금 아, 약간 러프한 느낌으로 파마를 해볼까 합니다. 네. 그러면은 한번 다녀와 보겠습니다. 뭐 주시게요?
아니요.
<laughs> 샀어요?
자랑하려고요? 아니요. 선물 받아가지고.
아, 아까 토르가 그 여자분이 빈치머리.
빈츠머리?
왜냐면은 사실 내려오기 전에 영상 찍고 왔거든요.
아, 그래요?
머리 하러 갈 거라고. 좀 마음에 드는데요? 딱 생각했던 러프 러프한 머리. 네. 뭔가 안 깔끔한 머리 하고 싶거든요. 머리 하고 왔습니다. 파마를 좀 했는데 어때요? 괜찮나요? <laughs> 원래 약간 볼륨감이 요즘 좀 죽어가지고 제가 머리가 직모다 보니까 어, 가끔 가다가 파마를 좀 안 해주면은 이렇게 뭔가 앞뒷머리가 좀 죽는데 아까 봤던 것처럼 오늘 그래서 좀 앞뒷머리에 힘 좀 넣어주는 약간 이름을 붙이긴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저의 말로 표현하면은 그냥 소프트한, 엄청나게 소프트 소프트 소프트한 히피펌이라고 해야 되나? 올리브영 가가지고 이거 샀습니다.
어, 이거 사실 제가 알아보고 산 건 아니고 올리브영에서 구매를 했는데, 일단 또 물어보시는 분이 계실까봐 이걸, 이걸 꼭 사라는 건 아니고 컬링 에센스? 이런 컬링 에센스를 바르면은 이 좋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컬링 에센스도 하나 사왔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오늘 또 작업을 해야 되니까 영상 작업 빨리 마무리해서 다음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그 에프더블유 프리뷰 미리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겨가지고 아, 보러 가고 있습니다. 네.
I've got a feeling this is the night. The stars are aligned, troubles all out of sight. In the flashing lights, we are reborn. We move to a higher plane where no one's been before.